제가 못생겼잖아요. 근데 그래도 감사하면서 살게 되는 순간이 몇 번 있는데 그게 언제냐면은 어 저희 동네에 이제 그 식당이 있어요. 거기 일하시는 분인데 마이크 타이슨하고 똑같이 생긴 젊은 여자가 있습니다. 한국 사람. 아 진짜 나는 그냥 살자 이럴 때가 있어요. 어. 한국말도 잘해. 한국 사람이니까. 등치도 비슷하고. 어 이게 뭐 외모 비하가 아니라 뭔 얘기하고 싶냐면은 제가 이제 고향 친구들하고 이렇게 술을 마시러 가는데 제가 좀 늦게 갔거든요. 이렇게 막 늦게 가고 있는데 한 새끼가 저 멀리서 아 저 공무원 새끼 씨 옷도 참 공무원처럼 입었다 어, 이지랄하더라고. 사람들 잔뜩 있는데 다른 사람도 모르는 사람들도 어 그래 짜증나가지고 내가 갖다 박았지. 야 씨 공무원이요 패션 스타가 얼마나 많은데 내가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지 왜 공무원이 지랄이냐고 하면서 내가 극딜을 박았는데 뭐 사실 저는 할 말은 없어요. 저야 뭐 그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양말 똑같은 거 스무 개 사가지고 그냥 짝 찾기 귀찮아가지고 어, 신발도 똑같은 거 두 개 세 개 사가고 제가 이런 사람인데 아 말이 나왔으니까 말이지. 요즘 친구들 아 진짜 젊은 친구들 보면 모델 엄청 많아 진짜. 옛날 얘기예요. 공무원 뭐 못생겼다 이런 얘기하는 거. 젊은 친구들만 그런 것도 아니야. 저기 뭐야 나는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했어. 이 솔로들 보면은 야 이거 되게 괜찮은데 왜 아직도 솔로지? 이런 사람들 저 공무원 해보면은 되게 많아요 진짜. 특히 이 누나들, 누나의 경우 누나들 진짜 어우 저렇게 괜찮은데 왜? 어, 아무튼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공무원스럽게 옷 입는 게 뭐야? 어? 내가 뭐 노란 잠바 입었냐 산불 잠바 입었냐?